여기는 여자 그 올스타 대기실이에요. 아, 우리 재영 선수, 다영 선수, 와! 이 자매가 그 한송이 한유미 이후에 처음인 것 같아요. 오늘 어때요? 처음 올스타전에 뽑혔는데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. 오늘 세리머니 준비했죠?
네.
아, 준비했어요. 살짝 맛배기로.
좀 이따가.
춤이에요?
예? 아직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
그 소감 한 말씀 한 분씩 해주세요.
일단은 처음으로 이제 신인으로 처음으로 이제 뽑히게 됐는데 일단 좀 영광스럽고 이제 많이 좋고요. 일단은 이제 팬분들을 위해서 이제 재밌게 하고 싶어요.
팬분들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<laughs> 세리머니 같은 것도 해주시면 좋잖아요. 그래서 세리머니 준비한 거 있으신가요?
많이는 준비는 못하고 그냥 노래 나오는 거에 그냥 하려고 준비한 것 같아요.
좀 더 두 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세리머니 있을까요?
저희 둘이 같이 일단은 위아래 같이 한번 해보려고 생각은 했는데 일단
위아래도 모르잖아. 위아래도 모르잖아.
근데 일단은 한번 맞춰보려고요. 네, 잠시만.
아, MVP랑 세리머니 상 중에 두 분은 어떤 게 욕심이 나세요?
저는 MVP는 좀 힘들고 세레머니상 한번 받고 싶어요.
네, 맞아요.
위아래로.
네.
네, 그러면 이제 <laughs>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일단은 올스타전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일단 올스타전 같이 팬들하고 많이 즐기는 거기 때문에 즐거운 올스타전이 됐으면 좋겠어요.
또 이렇게 올스타전까지 찾아와 주셔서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오늘 뜻깊은 날만큼 서로 같이 즐겼으면 좋겠어요. 항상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랑해요.
네?
사랑해요.
<laughs>